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신입니다. 어? 잠깐만. 나도 이건 몰랐거든? 갑자기 업데이트 돼. 뭐야? 업데이트 있잖아. 하, 사기구나. 하하하하. 어리석은. 아니, 또 뭐야, 이거. 토로 이번만. 저기요? 장난하세요? 제거했다 다시 해봐야겠다. 이거 제거해도 기록은 돼 있어요. 카카오톡 게임처럼. 헛! 업데이트, 업데이트, 업데이트! 아, 이거 하다가 시간 다 끌어버리겠네. 파닥몬, 파다파다몬. 저는 코토몬, 코로몬 걸려서 저번에도 이거 한번 올렸긴 올렸는데 그거 실패했어요. 근데 이 가트몬이 원래는 유아기처럼 보이는데 성, 성숙기예요. 아니, 성장기처럼 보이는데 성숙기. 이거 뭐, 뭐 이리 안 깔려. 버릇없게. 디지몬 친구들, 세상을 구하자. 우리들의 희망은 있어. 와, 진짜. 종류별로 이 사람 다 있네. 이거 궁극체도 나왔더라고요. 저번에 일 점 구 점 십구인가. 특수 스킬 추가 점 구 점 영 새로운 기능. 어이, 가르르몬! 워 가르르몬! 메탈 가르르몬! 아니, 진짜 가르르몬이 일본어로 가르몬이 가르르몬이에요. 워 가르르몬! 가르르몬! 워 가르르몬! 아, 죄송합니다. 근데 뭔 엔제로 가트몬이 엔제 위자몬 죽었다고. 요스티몬이랑 싸우다가 위자몬 지, 죽었어. 아, 뭐야 이것도. 아, 이거 또 뭐야. 아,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가 없다.
핸드폰 오류가 생겼어, 지금. 업데이트 된 건 기쁘긴 해. 그런데, 음, 그거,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가 없어. 아울렉, 아울렉, 아울렉. 어, 이렇게 된 이상, 딴 게임을 하죠. 음, 새로운 게임 깔라고? 젤리킹? 젤리킹이 뭐야? 아, 나 이런 거 못해. 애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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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끼, 아끼, 끼, 끼, 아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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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, 끼. 음, 그럼 지티에이를 한번 깔아보겠습니다. 지티에이, 지티에이, G, G, T, A, J 산안드레스 설치. 링크? 이게 링크인가? 어, 링크가 맞구만. 회, 회원가입? 아, 회원가입이었구나. 뭐야? 어? 회원가입은 음, 자네들이 뭘 한다고. 음, 어, 링크인가? 어우, 렉, 어우, 렉, 어우, 렉. 어우, 렉 걸렸어. 어, 한순간 렉 걸려서, 어, 핸드폰, 그러면 제가 유튜브에 동영상 올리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지티에이 그거는 모, 비, 준, 모, 비, 준 하시면 이렇게 이런 게 나와요. 이렇게 게임 동영상 올릴 수 있는 그런 게 있고, 저도 지금은 모비준으로 올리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걸 해요. 이런 게 나와요. 이건 원래는 다 이 계정이랑 다 만들어서 게임 녹화를 눌러보세요. 그럼 이렇게 됩니다. 이거 어디서 다운받았냐고요? 음, 아그만 친구들. 파닥몬 진짜 짱 귀여워. 와, 엔젤몬 보소. 어, 이거 파닥몬 친구들 다 나오는 거 있어요. 파닥몬 친구들, let's go, let's go. 세상을 구하자. 자, 이게, 음, 십 분만 영상을 찍을게요. 제가 몇 초밖에 안 나왔어요. 마지막으로 다운받을 거는 다운받고 끝내겠습니다. 어, 안되겠다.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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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
이거, 이거, 이거 진짜 파닥몬 토코몬 다운받은 중. 자, 이상으로 마지막 사진도 다운받았고 끝내겠습니다. 그럼 뿅.